네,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동동이들 한국과 일본의 저상버스 리프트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일본은 수동 리프트가 많고 한국은 자동 리프트가 많은데 수동이 훨씬 더 좋아요. 그냥 수동은 설치만 하면 되잖아요. 설치만 해가지고 하, 하면 되는데 자동은 너무 오래 걸려요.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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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오래 걸려요. 일, 일본은 거의 수동 리프트를 하거든요. 우리도 그렇게 하면 어, 훨씬 사람 눈치도 안 보게 되고 수동이 훨씬 더 편한데 우리나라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동동이들도 사진, 사진 보이시죠? 이거 사진 띄워놨거든요. 네, 동동이들 오늘은 한국 저상버스 리프트의 차이와 일본 리프트의 차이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그럼 동동이들 안녕, 바이 유바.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안녕, 바이 유바, 바이바이. 안녕, 바이 유바.